네, 오늘은 간단하게 라이트쎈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 현재 지금 5일차 학습을 진행을 했고, 5일차 학습을 하면서 어느 정도 아이가 이제 가속도가 붙는 모습을 좀 보면서 지금의 커리큘럼이 잘 따라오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고 나니까 좀 많이 흐뭇한 부분이 좀 있어서 겸사겸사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투탑은 처음에 이제 선행학습으로 개념탑을 시작을 할 때 아이가 조금 많이 힘들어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EBS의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좀 병행해서 학습을 했었던 게 좀 많이 도움을 됐었던 부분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높은 개념 부분의 학습을 공부를 하고 나서 이제 라이트쎈 학습을 하고 나니 상당히 많이 쉽다라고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개념센하고 라이트쎈 중에 둘 중에 고민을 하다 개념센 말고 라이트센을 했었던 이유가 그 앞에 개념적인 학습을 한번 했기 때문에 훨씬 이제 조금 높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 개념센과 라이트센의 그 난이도가 거의 비슷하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라이트센이 좀 더 낫겠다 싶어서 골랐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안에 이제 세부적으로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려드린 내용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 보시면 이제 라이트쎈 같은 경우는 일반 센은 유형 A, B, C로 나눠졌다면 라이트센은 A, B까지만 되어 있는 난이도로 되어 있고, 이제 투탑에 비해서 실제 이제 개념 유형 A 부분 파트를 보면 연산 부분 파트나 아니면 조금 개념 부분이 조금 더 쉽게 접근이 되어 있는 건 눈에 띄게 보일 정도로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처음에 이제 체크체크나 아니면 라이트센이나 개념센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센 문제집이 초등 과정에서도 상당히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보기엔 중등 과정에도 센이 정말 대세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1학년 2학기는 체크체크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 부분은 라이트센을 빨리 마무리를 하고 1학년 2학기 학습을 할 때 체크체크에 대해서 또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거는 이제 제가 교재 직접 보여드리면서 아이가 실제 5일차 학습을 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 제가 라이트센을 하면서 느낀 게 뭐였냐면, 첫 번째 이제 개념적인 부분에 대한 학습을 하면서 아이가 그 개념이 완전히 잡히지 않아요. 그거 혹시 아이들한테 개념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길 원하셔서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준다라는 명목하에 이제 정확한 이야기를 물어보지 않으세요. 예를 들면 유리수는 뭐야? 뭐 정수는 뭐야? 약수는 뭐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정확한 사전적 이야기를 하는 아이가 생각보다 몇 안 되거든요. 그런데 중간에 물어봤을 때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하게 하는 아이가 안 된다고, 우리 아이가 그렇지 않다고, 개념이 잡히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이 계시긴 하세요. 뭐 소수가 뭐야, 합성수가 뭐야. 근데 간단하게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차이나 이런 거는 아이가 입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맞는데 정확한 사전적인 이야기처럼 개념을 정리한다? 생각보다 아이들이 그게 쉽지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행이다라고 한다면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해서 중간에 체크를 큰 아웃라인 빼고는 많이 체크를 해주지 않는 편입니다. 처음에 하다 보면 아이가 소수랑 합성수랑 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뭐 절대값에 대해서 느낌으로 좀 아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위에 박스 처리가 되어 있고 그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개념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밑에 이제 풀다 보면 아, 이게 소수고 이게 합성수고 이게 절대값이구나 라는 것을 이 느낌으로 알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정도 돌았을 때 정확한 개념 학습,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건 뭐야 라고 했을 때 사전적 정의를 정확하게 내리는 걸 체크를 해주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방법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개념을 정확하게 처음부터 잡고 시작을 하면 가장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뭐 수감도 있고 표현력도 있고 정확하게 아이가 잘 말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제가 보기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아이가 우리 아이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해서 너무 푸시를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제 개념적인 학습서를 이제 한 권에서 두 권 정도를 풀고 나서 그때 개념을 다시 정확한 사전정의나 이런 부분 잡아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완벽한 학습을 하면 좋겠지만 생각보다 아이들이 완벽하게 소화를 할 수 없고 그 완벽한 소화를 원하긴 하지만 그게 거꾸로 약간 고문 같은 느낌이 들거나 아이를 수학을 포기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대충 키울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과하게 관리를 하는 부분은 하지 않습니다. 개념 지금 학습서를 하고는 있지만 개념을 어느 정도 한 50%에 70% 정도만 느낌으로 좀 알면 분명히 이제 다음에 좀 지나고 나면 업그레이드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laughs> 예, 생각이 나서 우선은 제가 라이트쎈 부분 정확하게 아이가 지금 현재 5일차 학습을 했고 5일차 학습한 부분에 대해서 직접 교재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자, 우선 라이트쎈 실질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좀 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실제 거의 한 3분의 1에 가까운 정도의 문제를 거의 5일 만에 풀었어요. 5일 동안 푸는데 정확하게 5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 이제 학습은 이렇게 이제 A 단계 기본 트레이닝이라고 써있는 이제 소인수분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가 있으면 1부터 뒤에까지 쭉 이렇게 풀었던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이가 요 정도 풀다가 나중에 뒤에 부분에 있는 이제 뭐 정비례 반비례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학습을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중간 스킵하면서 학습을 했습니다. 이제 이 학습은 단원별로 이제 공부를 하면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기분파다 보니까 아이한테 필요한 부분 조금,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부분 조금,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약간 이제 원하는 부분하고 좀 절충해서 학습을 해줬던 편이고, 이제 투탑 같은 경우는 one by one으로 한 문제 풀고 한 문제 체크해주고 약간 그랬어요. 왜냐면 처음이었고 아이가 너무 스트레스를 좀 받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오답이 좀 많다 보면 힘들어질까봐 그렇게 관리를 해줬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한 장을 전체 다 풀고 옆에 앉아서 이렇게 동그라미 보이시잖아요. 이게 모양이 보면 여기에 엄마가 앉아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왼쪽에 앉아가지고 다른 거 이제 하고 있다가 아이가 이제 한 장 정도 풀었다 그러면 바로 이제 넘어갈 수 있도록 체크를 해줬습니다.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을 5일 정도 안에 이렇게 풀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빠르게 풀었거든요. 근데 오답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고, 투탑에 대한 학습과 동영상 강의 들었었던 부분이 좀 많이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풀다가 좀 지겨워가지고 뒤에를 이제 풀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뒤에 부분 풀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A라고 써있는 부분은 완전 쉬운 부분 파트, 그리고 이제 단계가 조금 올라가는 B 유형이 나오는데 B 유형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운 부분. 그래서 이제 보면 라이트센은 실제 이제 유형 B까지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개념을 잡기에는 되게 괜찮은 문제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질리게 이렇게 되어 있지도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투탑 처음 시작하는 것보다는 라이트센이나 개념센 이제 단계를 한 다음에 투탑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념 부분의 파트의 문제집을 두 권을 만약에 해야 된다 그러면 완전 쉬운 거 하나, 그리고 중간 쉬운 거 하나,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중간 레벨의 뭐 센이나 이런 종류, RPM이나 이런 문제집을 풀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속도로 봤을 때는 한 10일 정도 안에는 충분히 이 한 권이 마무리가 될 것 같고, 그리고 1학년 2학기의 학습을 이제 진행을 할 건데 그 부분도 좀 아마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도형이나 이런 부분 파트가 많기 때문에 아이가 이제 또 도형도 조금 강한 부분도 있고 이제 뭐 푸는데 좀 어렵다라고 하는 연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진행이 빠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나중에 제가 이제 뒤에 이제 1학년 2학기 부분의 학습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